창원시는 마산 원도심 지역을 찾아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남이섬을 세계적인 관광명소로 만든 강우현 이사가 창원시를 방문해 유익한 강연을 펼쳤습니다. 창원시는 스마트 워크센터의 작은 개념인 스마트 오피스를 창원시청, 마산합포구청, 진해구청 등 세 곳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창원시는 미래인재 양성을 위한 국제고 설립을 중앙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창원시는 새해 첫 현장 방문으로 마산 로버랜드 사업장을 직접 찾아 현장 행정을 펼쳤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의 히로인 진세연 씨와의 유쾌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해도 여러분과 소통하는 창원광장 시정뉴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16년 첫 번째 창원광장 시정뉴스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창원시는 마산 원도심 부활을 위한 어게인 1980 프로젝트를 위해 마산 원도심 관광전략 TF팀을 구성하고 본격 가동을 위한 현장 방문에 나섰습니다.
창원시는 마산합포구, 창동, 오동동 등 마산 원도심 지역을 찾으며 각 사업의 지지부진한 진척사항을 지적하고 새로운 발상의 전환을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관광, 문화예술, 축제, 미래산업, 도시공학 분야 전문가 8명으로 구성된 마산 원도심 관광전략 TF팀은 오동동 문화광장, 상상길, 창동예술촌, 부림창작공예촌 등 마산 원도심 지역을 둘러보며 고품격 관광상품 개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번 관광전략 TF팀 구성과 현장 방문은 1990년대 후반 이후 급격히 쇠락한 마산 창동 오동동 지역을 되살리기 위한 창원시의 강력한 의지 표명으로 마산 원도심 부활을 위한 어게인 1980 프로젝트를 본격 가동하기 위한 첫 출발점입니다.
내 맘대로 하다 보니 내 마음에도 든다더라. 이 말 들어보셨나요? 남이섬을 세계적인 관광명소로 만든 강우현 이사가 즐겨하는 말이라고 하는데요. 창원시 직원들의 관광 마인드 함양을 위해 펼쳐진 강우현 이사의 강연 현장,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날 창원시청에서 열린 강연에는 창원시 직원 300여 명이 참석해 관광산업 활성화에 대한 창원시의 높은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그래픽 디자이너이자 동화작가인 강우현 대표이사는 지난 2001년 남이섬 대표이사로 취임해 남이섬을 환경문화 생태와 동화를 모티브로 한 관광지로 개발했습니다.
새 것이 두려우면 고쳐 쓰는 것이 낫다. 달라지면 변화라고 합니다.
진짜 달라지면 혁신, 확 뒤집어버리면 혁명입니다. 혁명한다고 하더라도 혁신 안 되고 혁신한다 하더라도 변화가 안 됩니다. 혁명한다고 해도 겨우 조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강연이 끝난 후에는 창원시장과 함께 주남저수지를 둘러보고 창원의 관광 아이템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좀 나무도 어떤 데 숲도 바깥에 좀 숲도 좀 있고 꼭 새를 꼭 이렇게 보는 안 하고도 할 수 있게끔 해서 가까이 보시.
예. 여기 이게 지금 이제 연꽃이거든요.
네.
이게 이제 연꽃이 피면은 막 이 장관입니다. 이게.
멋있죠.
창원시는 스마트 워크센터의 작은 개념인 스마트 오피스를 창원시청, 마산합포구청, 진해구청 등 세 곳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스마트워크센터는 타 지역의 출장, 교육 등으로 온 공무원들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는 체계입니다. 관할 지역에 출장을 나갔다가 다시 본인의 사무실로 돌아가 업무를 처리하고 퇴근을 하던 기존 방식에서 출장지에서 가장 가까운 열린 일터를 이용해 업무를 처리하고 바로 퇴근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스마트 오피스는 장시간 이동 비효율성을 개선하고자 직원들이 접근하기 쉬운 장소에 ICT 환경을 갖춘 공용 사무실을 마련하였습니다.
창원시 정보통신 담당관은 스마트 오피스인 열린 일터를 시작으로 창원시가 정부 3.0에 발맞춰 스마트 도시의 기반을 마련하는 데 밑거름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창원시는 지역 우수 인재의 유출 방지와 국제화 시대에 걸맞은 인재 육성을 통한 도시 경쟁력 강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국제고등학교 설립을 본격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 현장 전해드립니다.
창원시는 국제고등학교 설립은 교육부, 국무총리실 등 중앙정부의 행정적 지원이 절실히 필요해 교육부 장관과 국무총리실에 협조 요청 공문을 발송해 국제고등학교가 설립될 수 있도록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또 우리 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첨단 산업 육성을 위해서는 우수한 인력 확보가 좀 급선무고 연구 인력이 우리 시에 우리 지역에 많이 근무하는데 이런 도움을 줘야 되는데.
창원시가 국제고등학교 유치에 나선 이유는 해마다 창원 지역 중학교 졸업생 1만 3천여 명 중 약 10%가 타 지역으로 진학해 지역 우수인재의 역외 유출이 심각한 실정으로 이를 막는 한편 지역의 우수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 인프라를 확충하고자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
창원시는 새해 첫 현장 방문으로 마산 로보랜드 사업장을 직접 찾아 현장 행정을 펼쳤는데요. 한 해를 힘차게 여는 그 소식 전해드립니다.
창원시는 마산 아포구 구산면 구복리 일원에 조성 중인 마산 로보랜드 사업장을 방문해 현장 관계자로부터 사업 추진 상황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듣고 현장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특히 이번 현장 방문에는 마산 로보랜드 TF 팀원 8명이 함께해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위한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마산 로보랜드 조성 사업은 1단계 사업인 R&D 사업과 컨벤션 센터, 로봇 테마파크, 유스 호스텔은 2018년 상반기에 개장될 예정입니다.
창원시립예술단이 지난 19일 성산 아트홀에서 새해 시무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시무식에는 시립예술단장인 김충관 창원시 제2부시장과 300여 명의 시립예술단원 등이 참석해 2016년도 공연 계획을 발표하고 문화예술특별시 조성을 위한 선도적인 역할을 다짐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시립예술단은 올해 문화예술특별시 선포 원년을 맞아 지역 공연예술의 견인차 역할을 담당하고 시민들의 수준 높은 문화예술에 대한 향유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18회의 정기 공연 등을 포함한 총 100여 회의 공연을 적극적으로 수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100번 연주를 해야만이 세계적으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단체입니다. 그 한 단체.
김충관 창원시립예술단장은 시민들의 문화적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 시민들의 생활 현장을 찾아가는 적극적인 공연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창원광장 시정뉴스에서는 마산 로버랜드 조성공사 현장에서 촬영 중인 영화 인천 상륙작전의 히로인 배우 진세연 씨를 만나고 왔습니다. 그 즐거웠던 현장 다 함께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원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세연입니다.
네, 이번 영화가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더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영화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저희 영화는요, 인천 상륙작전에 숨겨진 우리의 영웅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8명의 킬러 부대원의 내용을 담은 그런 이야기고요. 저는 북한군이 점령한 인천 시내 한 병원의 간호사 역을 맡았습니다.
전쟁을 다루는 작품은 처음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촬영 중에 힘든 점은 없으셨나요?
네. 일단 저는 정말 다행인 건 제가 이제 군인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어렵거나 큰 액션은 없어요. 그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촬영을 하면서 총소리도 정말 많이 들리고 여기저기서 막 폭발음이 들리니까 되게 크더라고요. 되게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조금 더 실감이 났던 것 같아요.
창원의 첫인상이 어떤가요?
제가 차를 타고 오면서 바다를 봤어요. 바다를 봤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기분 좋음과 함께 바다 냄새를 맡으면서 어떠한 포근함을 느꼈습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진해 군항제, 맞죠?
네.
진해 군항제를 내가 봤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벚꽃이 너무너무 이쁘다고. 근데 아쉽게도 지금은 겨울이다 보니까 다음에 봄이 되면은 꼭 다시 찾아와 보려고요.
네, 꼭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창원의 명물 마산 아구찜이 있는데요. 한번 드셔보셨습니까?
네. 제가 안 그래도 마산 아구찜을 꼭 먹으려고 저희 스태프들끼리도 안 그래도 이제 맛집을 찾아보자 하고 있거든요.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네, 2018년이 되면 촬영 장소가 마산 로봇랜드로 조성이 완료되는데요. 그때 다시 방문해 주실 거죠?
네. 네, 그럼요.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네. 창원 시민 여러분, 지금까지 진세연이었고요. 인천 상륙작전 지금 열심히 아주 재밌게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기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명품 배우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배우 진세연 씨와 상큼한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인생에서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결정하는 것이라고 벤스타인이 말했습니다. 좀 더 행복한 인생을 위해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창원광장 시정뉴스 김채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